명심하게 확실히 손을 끊어놓을 수 있는 터여야만 하네.
이 사는 곳이 관악산 아래라. 이런 집을 제비 집터라 하는데 자식을 교육시키기에 딱이라는 말이오.
여지가 아이를 못 낳는다면서.
아쉬운 대로 이리 한번 해보겠어.
영어만 딱 알잖아.
요즘 사가에서 명당이라는 명당은 죄다 깨고 있다 해 제가 불러봤습니다.
그래, 무슨 터가 알고 싶어 오셨소?
주상전하께서 궁금해하시네.
천년 전 왕을 바꿀 땅이라 하여 지금까지 그 기운이 잠들어 있어.
누가 왕이 된단 말이냐?
그대가 왕이 되는 것이오.
무슨 일이 있어도 찾아라. 100명, 1000명을 죽여서라도.
왕을 갈아버리자고 막 떠들던데.
그게 무슨 말인가?
내가 천자지지를 가지고
세상을 다스릴 것이오.
자네 처음부터 이럴 생각이었나? 아니 되면 무슨. 사람은 죽어도 땅은 영원한 법.
이제 이 터는 내가 가져야겠어!
자, 이런 집을 제비 집터라 하는데 자식을 기르고 교육시키기에 딱이라는 말이오. 사는 곳이 관악산 아래라. 아쉬운 대로 이리 한번 해보겠소. 본래 집안들은 땅으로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혀로 먹고 살지 않습니까? 그래도 이 땅을 가지시겠습니까? 집주인이 저걸 팔진 모르겠네.
그거는 자네가 걱정할 일 아니고. 열량 어때야? 에헤이! 오십냐? 에헤이! 뻐꾸기 임마, 이거 제대로 날리자고 임마.
이게 누구시오?
저런 개돼지만도 못한 놈이.
이곳엔 어쩐 일로?
앞으로 내가 바꿀 세상에 도움이 되어주시게나.
임금이 이리도 음양술에 현혹되어 있으니.
뭐라? 그렇다고 이대로 있으란 말이오.
우리 가문의 부와 명예가 천년 만년 지속될 대명당, 그것이 어딘가?
말을 안 들으면 패고 죽여도 된다.
더 큰 힘을 가진 명당을 찾아주시게. 그대가 왕이 되는 것이오.
지금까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철저하게 구분하여 살아남은 저희옵니다.
나라가 들썩이는 땅, 왕도 바꿀 수 있는 그런 땅.
이곳이 정말 그 명당인가?